어, 일단 내년 초에는요, 되게 정신없이 사람들이 이동수도 되게 많아요. 특히 밑에 회사원분들이라든지 자영업자분들이라든지 이동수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폐업이라든지 아니면 장소를 옮기게 된다든지 내년에 경제적으로도 되게 많이 흔들릴 것 같고요. 좀 많이 혼란스럽고 좀 많이 어지러운 초가 되지 않을까. 상반기에는 좀 그런데 상반기에 비해 하반기는 그래도 좀 안정이 되는 느낌이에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궁금한 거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갈까?
네. 네. 음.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이?
어, 일단 내년 초에는요, 되게 정신없이 사람들이 이동수도 되게 많아요. 특히 밑에 회사원분들이라든지 자영업자분들이라든지 이동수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음. 자영업자 이동수라고 하면은 사실 뭐 폐업이나 창업.
그죠. 폐업이라든지 아니면 장소를 옮기게 된다든지 내년에 경제적으로도 되게 많이 흔들릴 것 같고요. 좀 많이 혼란스럽고 좀 많이 어지러운 초가 되지 않을까. 상반기에는 좀 그런데 상반기에 비해 하반기는 그래도 좀 안정이 되는 느낌이에요. 완전히 일이 사그라들고 안정이 되진 않지만 상반기에 비해서는 조용해지고 그래도 좀 자리를 조금 잡을 수 있는 하반기이다. 그리고 내년에는 물의 기운도 좀 많이 느껴져요. 물난리라든지 좀 비가 많이 올 수도 있고 장마라든지 좀 비에 대한 사고수라든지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다들 조금 대비하시고 내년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선생님, 그러면은 내년 하반기에는 좀 안정된다 하셨는데 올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인가요, 선생님?
네네. 음.
올해가 지금 당장 너무 힘드니까.
올해랑 솔직히 별다를 바는 없어 보여요. 막 안정이 되고 모든 분들이 좀 살만해지고 좀 편해지고 좀 살아갈 수 있는 구실을 좀 만들 수 있는 뭔가가 생겼으면 좋겠는데 올해랑 별다를 바 없이 별 차이가 없이 그래서 내년에 상반기에 좀 많이 힘들어 하시지 않을까 국민분들이 좀 그래서 많이 걱정됩니다.
아. 음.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코로나는요, 나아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솔직히 다른 데서 얘기를 한 적은 없지만 코로나에 대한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나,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솔직히 느끼고 예언을 하긴 했었어요.
음.
남편한테만. <laughs> 네, 근데 코로나가 솔직히 나아질 거다라고는 보이지는 않고요.
음.
어, 앞으로는 계속 입은 막아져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나아지더라도 감기와 같은 형태로 좀 계속 코로나는 같이 함께 가게 되지 않을까 좀 싶고요. 어, 제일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변이 바이러스가 한 가지가 아니라 또 한 가지가 더 들어올 것 같아서 음, 바이러스에 대한 게 또, 또 다른 바이러스에 대한 준비성이라든지 조심을 해야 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서울 수도권, 일단 서울 수도권에 중심적으로 집값 상승률이 아직도 끝이 없어요, 지금.
부동산. 네네.
계속 올라갈까요?
어, 내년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많이 이동수가 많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뭔가 그거에 대한 변화수도 생길 것 같아요.
어.
땅에 대한 변화라든지 건물에 대한 변화, 문서들에 대한 변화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문서들이 이동하는 것도 많아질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집값이 낮아질 것 같진 않아요.
아,
낮아지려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은 있어야 좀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여져요.
주식 시장은 좀 어떻게 될까요?
아, 근데 이게 주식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고 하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저는요, 그러면 선생님 개인별로 다르니까 이거는.
아, 근데 대표님도 주식은 크게 손대서 크게 이득을 보실 분은 아니세요. 손을 대면 될수록 손해를 보실 분이세요. 할 거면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재미 볼 정도로 잃어도 될 만큼 조금만 해라.
코인은 좀 어떻게 될까요? 코인 투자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코인이 지금 많이 좀 떨어졌잖아요. 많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올해 말에는 많이 잃었던 게 조금은 회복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한 십일월, 십이월쯤에 조금 손해본 것들은 조금 회복이 가능하실 것 같으니까 그때쯤 아마, 음, 팔면 좋지 않을까.
지금 사면 되나요?
<laughs> 지금 사는 거는 추천 안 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그것도 사람마다 좀 달라요. 해도 될 사람이 있고 안 해도 될 사람이 있다.
그게, 그게 보이시는 거예요?
네, 그죠. 이분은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 아니면 이분은 뭐 땅이라든지 문서를 좀 갖고 이제 하시는 게 잘 맞을 것 같다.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분류별로 있어요. 아, 국민 여러분 많이 지금 힘드시고 어, 앞으로 어떻게 또 살아가야 되고 이게 상황이 정말 나아질까 고민하시는 것도 너무 많고 많이 힘드실 텐데요. 저 또한 같은 국민으로서 같이 이겨내고 있고 그리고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언젠간 꼭 안정화되는 날이 올 거니까 최소 이 년, 삼 년 정도는 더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끝은 보이니까 우리 조금만 힘내서 힘을 합쳐서 안정화가 될 수 있게끔만 네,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laughs>